완벽한 타이밍이란 어떤 걸까요? 이것이 가능한 걸까요? 이건 어때요? 가끔은 찰나의 타이밍이 당신의 삶을 구하는 것이 될 수도 있죠. 이것은 새로운 플립 챌린지인가요? 이 남성은 스케이트보드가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곳에 있어서 운이 좋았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으로 원숭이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인간으로 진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분은 매트릭스에 나와야 될 것 같아요.
What the hell?
보통 이런 상황은 이런 결과를 맞게 되죠. 하지만 이런 사람이 근처에 있다면 이야기가 다르죠. 이 남성의 무심한 표정을 보세요. 얼마나 멋진지. 운이 좋았던 건 핸드폰의 주인일까요? 아니면 핸드폰이 떨어져서 들어간 가방의 주인일까요? 이 남성은 뉴스에서 고속 추격전을 보고 있었는데 현실에서도 그게 일어났어요.
You got this!
Smash.
다시 해보라고 해도 이걸 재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100% 싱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세요. 그리고 이것은 마치 존 윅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장면이네요. 어부들이 독수리에게 물고기를 주려고 했는데 독수리가 얼마나 능숙하게 잡았는지 보세요. 이건 2단 공중제비라고 봐야겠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이 남성은 우연히 새로운 경지의 썰매 타기를 깨달은 것 같아요. 완벽한 순간을 포착하는 것이 어떤 일인지 한번 보세요. 몇 번을 시도해서 이걸 완성했는지가 궁금하고 어떻게 이렇게 간단한 일인 것처럼 무사태평한 표정을 유지할 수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절묘한 타이밍으로 저예산 해리포터가 되는데 성공했어요.
공을 힘껏 쳤는데 원래 위치로 다시 돌아오게 돼서 공을 친 꼬마도 깜짝 놀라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가수는 관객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물할 줄 아네요. 이들은 아이언맨이 손가락을 튕길 때 새해를 축하했는데요. 이 완벽한 타이밍을 연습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했을지 궁금하네요. 이 배달기사는 이 사건의 발생일을 마치 두 번째 생일처럼 두고두고 기념해야 할 것 같아요. 이 물고기는 자발적으로 낚싯배에 뛰어들었습니다. 저도 이 정도 수준의 낚시를 하고 싶네요. 이 오토바이 승객은 잠시 중력이 존재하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의 퍼펙트 스코어를 볼 수 있습니다. 평범한 날이었죠. 일상적인 운전을 하다가 다행스럽게도 사슴은 상당히 빠른 반응을 보였어요. 그리고 이것은 현실판 스파이더맨이 피자 배달을 하는 모습이네요. 모터스포츠에서 완벽한 타이밍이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여기 세상에서 가장 친절한 턱걸이봉이 있습니다. 이 턱걸이봉은 완벽한 순간을 기다렸다가 부러졌죠. 적절한 순간에 손뼉을 칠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차를 몰던 사람이 사고 현장을 지나가려 했을 때 갑자기
E filha da puta. Caralho, filha da puta.
다행히 그는 정말 아슬한 순간에 간신히 회피할 수 있었죠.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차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남성은 새 총을 든 호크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두 남자는 멋진 트릭을 선보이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결국 문제없이 성공을 했습니다. 이건 어부들에게 매우 운이 좋은 순간이었는데요. 물고기에게는 그렇지 않았죠. 이 남성은 무너지는 보도를 딱 맞춰서 건넜어요.
What? What the fuck? 이 비행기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이륙을 하다가 아슬아슬한 순간에 활주로를 다음 비행기에게 내어주었어요. 이 방벽은 그녀가 이 외투를 입으면 너무 덥겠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Wait a minute.
10점 만점에 10점. 이 트레일러는 자유를 만끽하고 싶었던 나머지 어떻게든 다른 차들을 피해갔습니다.
So, what do you think? So nice.
여기 놀라운 행운의 사례가 있어요. 하지만 대가도 있었죠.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 두 대의 비행기가 동시에 착륙했습니다. 정말 극적인 광경이죠. 이 여성은 정말 마녀일까요? 만약 멧돼지가 1초만 늦게 등장했다면 우리는 정말 이상한 충돌을 목격했을 거예요. 이 트럭 운전자는 정말 아슬한 순간에 철도를 건너려고 했어요. 제 생각엔 그가 가진 행운을 모두 소진한 것 같아요. 다음에는 이 남성이 트릭을 부리기에 더 적절한 장소를 고르길 바랍니다. 이 폭스바겐 운전자는 핸들을 잡고 잠들었고 택시를 전속력으로 지나쳤습니다. 기차칸이 완벽하게 정렬되어 맨 뒷칸에서 기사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매장 직원이 완벽한 순간에 원격으로 문을 잠갔습니다. 부끄러워하는 좀도둑을 보는 건 정말 웃겨요. 이것이 왜 트럭을 타고 급회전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고요. 운전자는 빈 디젤 같은 기분을 느꼈을 거예요. 이 스쿠터는 자아가 있는 것 같네요. 완벽한 바이크 기술입니다. 한가로워서 시간이 남아돌 때 영화 촬영장 비하인드 씬인가요?
이것은 뭔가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겠습니까? 이 모자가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자, 누가 착한 친구인가요? 이 친구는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네요.
Wait, please. Oh my God.
고양이에게 밥 주는 것을 깜빡하면 이렇게 되죠.
He killed my laptop. He killed my.
수동 브레이크를 잊는 순간 일어나는 참사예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가장 놀라운 순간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에 만나요.